아, 옳지. 짠! 짠! 미안 미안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개굴입니다. 오늘은 이 따띠 삼겹과 배홍동 비빔면 콜라보 세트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안주 세팅을 좀 해볼까요? 이번에 따띠 삼겹이랑 배홍동 비빔면이 콜라보로 이렇게 세트를 냈대요. 방금 배달 받아가지고 뜨끈뜨끈합니다. 개봉하니까 돼지고기 냄새 미쳤다 진짜. 아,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삼겹살이 이렇게 왔고, 사실 끓여 먹기 진짜 귀찮은데 이 배달 음식의 강점인 것 같아. 이렇게 양념이랑 면을 익혀가지고 무생채도 옆에 같이 넣어가지고 보내주네요. 우선은 배가 너무 고프니까 또 이렇게 있어 보이게 비닐장갑을 하나 준비를 해봤고요. 확실히 면을 빨리 너무 촬영을 천천히 세팅을 오래 하면 다 불어버리기 때문에. 아, 얘도 지금 배홍동 비빔면 냄새가 지금 완전 코를 찌릅니다. 새콤달콤한 또 비빔면 향이. 혼자 먹기 오늘은 양이 딱 좋다 진짜. 그리고 이제 사이드 메뉴를 고를 수 있는데 마늘이랑 명이나물을 골랐어요. 오늘의 술을 먹기 전에 오늘도 제가 개발한 숙취해소제 한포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깡! 아, 좋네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따띠 삼겹과 배홍동 비빔면에 안주를 준비했으니 오늘 회오리가 잘 되네요. 오늘 그리고 좀 재밌는 게 <laughs> 이 혼술용 소주 서스펜서를 준비를 해봤어요. 저희 한의원 <laughs> 직원 선생님들이 저한테 갑자기 서프라이즈 선물로 주셔가지고 저 이거 처음 써보는데 오, 어떡해. <laughs> 진로 너 이 자식 개구리가 저에게 술을 따라주는 컨셉으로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씨, 왜 안 나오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다시 급격하게 설치를 해봤습니다. 엄마! <laughs> 깜짝 나오는 걸까? 엄마! 왜 안 나오지? 이게 손을 대면 나오고 왜 잔을 대면 안 나오지? 큰일인데? 아, 여기다가 손을 대면 나오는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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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떨리고. 오. 짠! <laughs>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삼겹살을 이렇게 먹기 좋게 이 면이랑 먹기 좋게끔 사이즈를 잘라주시는구나. 아, 배 너무 고파. 지금 4시거든요? 오늘 지금 또 한 끼도 못 먹었어요. 토요일에 일하고 와가지고 첫 입은 조금 큼직하게. 아씨, 배고파. 근데 이게 조합이 안 좋을 수가 없는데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바로 딱 그 맛입니다. <laughs> 이번엔 삼겹살만 먹어볼까요? 쌈장을 살짝 찍고 마늘 살짝 올리고 명이나물을 살짝 올려서 면이 좀 들어갔지만 이렇게 끼야! 우선 삼겹살이 진짜 맛있고 이게 내가 굽는 삼겹살보다 남이 구워준 삼겹살이 훨씬 맛있는 법이거든요. 그리고 명이나물 진짜 맛있다. 술 필요해. 오! 오늘은 혼술 서스펜서가 있으니까 외롭지 않습니다. 짠! 어우, 좋은데? 이번에는 요 배홍동 비빔면에 같이 따띠 삼겹에서 보내주신 무생채까지 얹어가지고 삼겹살을 비빔면이 싼 쌈의 형태란 참, 응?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다니까 요새는. 맛있어요. 사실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laughs> 이게 가끔씩 집에서 고기 꺼 먹고 싶을 때 있는데 집에서 돼지고기 꺼 먹는 게 굉장히 하드코어 하잖아요. 기름도 엄청 튀고 요새는 배달이 너무 잘 되니까 다 알아서 잘 구워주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게 전문가가 구워줘서 그런지 삼겹살 진짜 굽기도 너무 좋고 집에서 간단하게 술안주로 먹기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배가 너무 고팠어. 영상 찍는 날은 이게 배고플 때 찍으려고 이 배고픔을 참다 참다 참다가 지금 먹어야겠다 이럴 때 카메라를 찍고 먹으니까 아우, 항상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어. 이 센서 밑에 손을 갖다 대고 찔끔찔끔 나오냐? 오, 좋아 좋아. 짠! 이 삼겹살이랑 이 비빔면 조합이 진짜 엄청 좋네. 그래도 명이나물까지 한번 얹어볼까? 한국인이라면 그냥 뭐든지 죄다 싸서 먹는 게 답이야.
그리고 우리 집에서 비빔면 먹으면 무생채 없잖아요. 근데 여기 무생채 이렇게 넣어주니까 또 씹는 맛이 되게 좋다. 아삭아삭하고. 다시 한번 갈까요? 야, 누나 술 없어. 술 좀 따라봐. 네, 누님. 야, 깨작깨작 말고. 야, 깨작깨작 말고. 옳지. 이게 이 용량을 조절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소주가 넘쳐버리면 너무 아까우니까 이렇게 야금야금 <laughs> 먹어야겠어. 짠! 아, 좋다. 이번에 오씨, <laughs> 흘렸어. <laughs> 너무 아까워. 이걸 조심해야겠네. 아까운 소주를 흘리는 문제가 생기네요. 외롭진 않지만 손대지 말아야지. 다음 주에 1박 2일로 바다를 보러 가려고 어디를 갈까 하다가 삼척을 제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래서 삼척 장호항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까 이제 숙소를 찾아가지고 숙소를 끊었어요. 근데 지금 휴가철이어가지고 웬만한 숙소가 지금 다 매진이어가지고 부랴부랴 아까 예약을 했어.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삼척에 사시는 분들이 있겠죠? 기분이 좋아. 놀러 갈 생각에. 짠! 이 한국의 라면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해서 이런 걸 만들지? 아, 나 술이 없네. 좀 술 좀 따라줘봐요. 좀만 더. 옳지. 이번에는 좀 많이 따라줬다. 짠! 제가 제 손으로 술을 따라 먹으면 항상 술을 빠르게 많이 먹거든요. 딱 되게 적당량을 조금씩 따라주니까 천천히 먹기 되게 좋다. 짠! 김치도 한번 먹어볼까요? 가자! 가자! 야, 엄마! <laughs> 아, 조심해야 돼. 얘 지금 두꺼비 머리에 지금 비 맞아가지고. <laughs> 야, 미안하다. 정수리에서 지금 소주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소주 비가 내려와. 괜찮아. 너의 진로니까. <laughs> 짠! 아이고, 좋다. 이렇게 일 마치고 집에 와서 딱히 약속도 없고 집에서 그냥 이렇게 배달 음식 시켜가지고 혼자 술 먹으니까 아주 기분이 좋구만.
미안해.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한 잔 줘봐. 삐졌어? 삐졌냐? 으이구. 이렇게 원래 눈망울이 큰 애들이 감정이 되게 풍부해요. 그치? 짠! 제가 그렇거든요. <laughs> 나는 여기 따띠 삼겹은 이 삼겹에다가 이 명이나물 싸가지고 이 마늘 그리고 이 배홍동 비빔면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굉장히 뭔가 편리하고 재밌긴 한데 나 혼자 술을 따르는 외로움을 덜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뭔가 굉장히 더 짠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굉장히 짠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laughs> 짠! 나 같은 대식가가 아닌 사람한테 이거 혼술용 안주로 너무 딱 좋다, 이거. 이렇게 싹싹 비벼가지고. 지금 이 두꺼비한테 가렸더니 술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을 못하다가 거의 다 먹었네. 아, 재밌어. <laughs> 이거 되게 재밌네요, 이거. 이제 앞으로는 집에서 혼자 술을 먹을 때 사실 이걸 갖고서는 <laughs> 술집에 가서 할 순 없잖아요. 술집에 가서 혼자 뭐 맛집 가서 먹으면서 아, 이모님 이거 좀 설치 좀 하겠습니다 이러고서는 같이 해서 혼자 <laughs> 사람들 있는데 찡 이럴 수 없잖아요. 최첨단? 정개구리 채널도 굉장히 최첨단화 돼간다 라는 느낌? 짠! 아이고, 이제 다 먹어가네. 삼겹살도 얼마 안 남았고. 이거 다 먹은 것 같은데? 마지막 명이나물. 아무튼 이번 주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조금 소강 상태긴 한데 오늘도 비가 내리고 맑은 하늘을 어제 잠깐 보긴 했지만 아무튼 굉장히 우중충한 요즘입니다. 제가 비 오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긴 한데 이제 거품 나온다. 다 나왔어 이제. 고생했다 이 자식. 야, 누나 술 따라주느라 고생했어. 이 자식 이제 안 나오네. 아쉬운데. <laughs> 왜냐면 배홍동 비빔면을 다 먹었지만 우리에게 삼겹살이 요만큼 남았거든요. 냉장고에 남아있는 소주가 분명 있을 거예요. 아, <laughs> 이거 누가 남겨놓은 거지? <laughs> 김치 냉장고에 먹다 남은 소주가 있는데 요만큼 있어요. 아무튼 한 잔 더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 킵해두고.
아무튼 이 자식이 따라주는 술은 이게 마지막이에요. 고생했다. 자주 보자. 감사합니다. 짠! 오늘은 정말 알맞게 딱 잘 먹었고, 그리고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잔 먹고 설거지를 싹 하고 밀린 빨래를 싹 하고 머리를 리셋하는 그런 또 주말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너무 과음하진 않기로 해. 과연! 이거 <laughs> 오늘 이렇게 소주병을 수동으로 따르는 건 처음이네. 자동으로 계속 하다가. 이거 봐, 조금 남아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마지막 한 잔. 오늘 정말 제가 엄청 좋아하는 취향대로 너무 잘 먹었고, 이 따띠 삼겹과 배홍동 비빔면의 콜라보 이벤트를 인스타그램에서도 제가 이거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꼭 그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당첨되신 분들 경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정개굴의 top 넷플릭스 미드가 있어요. 기묘한 이야기, 브레이킹 배드. 이거는 넷플릭스는 아닌데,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법정 미드 드라마가 보스턴 리갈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내가 그거 진짜 너무 좋아했지. 거기에 이제 제임스 스페이더가 나오는데, 제임스 스페이더가 주연을 하는 블랙리스트라는 오래된 미드 넷플릭스에서 이제 제가 지금 보기 시작해가지고 너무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That network to the Syrians. He's not giving immunity. Talk to me about containment. Who knows we've got it?
Including us in this room, the wrong questions. I'm trying to help you with a matter of some urgency. It's your choice whether you listen to me or not.
Oh my God! 오!